젊은 남성이 무언가에 쫓기듯 맨발로 골목길에 나오자 누군가 이 남성에게 신발을 던집니다. 잠시 뒤 경찰이 출동해 담배를 피우는 젊은 부부와 대화를 나눕니다. 길거리에서 사람이 주먹으로 맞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겁니다. 경찰은 폭행당한 20대 남성을 파출소로 데려가 조사했고 남성과 함께 사는 누나 부부가 킥보드로 때리는 등 폭행을 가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경찰은 다시 출동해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던 누나 부부를 체포했습니다. 부부는 경찰 조사에서 동생이 말을 안 들어서 짜증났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혐의를 인정한 남편과 달리 아내는 때린 적이 없다며 혐의를 부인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20대 남성이 지적장애를 가진 걸로 파악했습니다. 이웃들은 이전에도 누나 부부의 폭행이 있었다고 의심합니다.
어제는 왼쪽 다리가 다쳤으면 다음날 또 오른쪽 다리 깁스하고 나오고 얼굴이 완전 막 팽팽 부어서 너무 이상했죠.
경찰은 누나 부부 중 남편에 대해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이르면 오늘 밤 구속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